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에 들어온 플레이 TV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발로란트입니다. 발로란트. 예. 일단 시작했고, 내가 진짜 한 몇 년 만에, 1년 만에 한 복귀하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시작했고요. 맵은 헤븐이에요. 헤븐. 예, 헤븐. 일단 팀 조합 보면 일단 레이즈와 요루가 나오네. 야, 그리고 세이지 나오고. 그래, 그럴 수 있지 뭐. 세이지, 요루, 레이즈. 오케이, 일단 나왔고. 일단 나는 척후 해줘야 내가 맞는 것 같다. 척후. 난 척후가, 나 척후 해야 된다. 오케이, 나 잠깐만 캐릭터 안 골라진다. 오케이, 오케이. 딱 이 조합 딱 맞다. 62, 35, 46, 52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너무 느리다. 이거 말이 되네? 아니, 너무 느리잖아. 너무 느리잖아.
Another raise?
드디어 시작됐네.
I bet she's fun.
드디어 시작됐네.
I mean, I'll still kill her.
드디어 시작됐네. 아니, 이게 기다리다가 한 몇 분 정도나 3분 4분 정도 걸렸다. 이건 말이 되나 이게? 말이 안 됐나 이게? 이게 말이 되나 이게? 말이 안 돼 이거 빨리. 아니, 우리 팀에 뭐 두 명이 뭐 또 화장실 갔나? 왜 이렇게 안 움직여나? 빨리 움직여라 좀. 움직이나 좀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이라고. 이 판 망했다 일단. 일단 막 움직이네. 움직이네. 잘했다. 움직여. 아, 조용히 해라. 사람 안 들린다. 아, 조용히 해라 좀. 아, 토끼야? 아, 조용히 해라 좀. 아니다. 아이, 멍청한 바보 같은 놈 저거. 니니 멍청한 준 거다. 안 나. 아니, 멍청한 준 거다. 니 가지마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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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라. 이게 어떻게 하나 이거. 당겨, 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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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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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기다. 아니, 가지마라. 아, 나 너무 무섭다. 아니, 발로란트 너무 무섭다. 저, 이거 연막 풀고, 연막 풀면, 연막 풀고, 연막 풀어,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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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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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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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대기, 일단 대기, 일단 대기. 야, 풀었다. 바로 깔고, 빨, 저, 저, 저. 나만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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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, 또 연막 착착 깔아라. 나 피가 왜 이러노?
Enemy spotted A.
나를 봐라, 나를 봐라, 나를 봐라. 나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이건 내 잘못 아니다.
아니, 나 피가 왜 이러는데? 아니, 내 피가 왜 얘는 삥 걸렸는데 왜 나는 122?
발소리를 아주 당당히. 니가 잡네. 이 내 거. 메로.
Down A.
니니 나 보지 마라. 야, 나 징징퍼. 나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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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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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거 딱 먹고, 딱 먹고 피해주고, 피해주고, 딱 이렇게 까주고. 안 빠빠. 아, 나 진짜 왜 그렇게 게임하지 나.
Wingman.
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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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하지 마라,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지, 오지, 오지, 오지.
난 왜 다리 맞춘데 뭔 다리밖에 안 놀려.
Spike down A.
오케이. 일단 세이지한테 heal 달라. 그리고 왜 이렇게 멀어? 아니, 안돼, 가지 마라. 일단 가지 말고.
One enemy remaining.
자자자, 지금 내가 어떻게 해줘야 돼. 난 살고 싶었어. 난 진짜 살고 싶어. 난 진짜 권총. 살 없지? 니 나 heal 주고. 그래, 잘 고맙 잘했다. 일단은 여기를 다 봐야 돼. 얘는 왜 억울하나? 일단 여기를 봐야 돼. 스파가 여기 있지? 그럼 우린 여기 봐야 돼. 네, 이게 역시 이게 내 먹고 이거 먹고 이게 더 좋네. 이거 뭔 총이고. 아, 불통이고.
Okay.
이야, 이게 게임이지 이게. 힐 온다, heal 온다. Nice 킬조. 니는 잘했어. 난 니의 희생 아주 마음에 들어. 발소리 들려. 아니, 니는 왜 나를 보는데? 내 발소리 냈나? 내가 내 발소리 냈어? 들었어? 니는 뭐야? 니 뭐해? 니 뭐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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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아니 맞잖아. 아니 내가 여기 존버 타고 있거든. 아무도 아 여기 아니 왜 내가 B를 있으나 B로 갔는데. 못 내줘! 못 내줘! 못 내줘!
Up and away. Someone's there.
눈 멀었지? 눈 멀었지? 눈 멀었지? 이거 큐스키 날려준 다음에 이게 팍!
Get him, wingman.
팍! 봤나? 봤나?
Me.
이게 나야. 어? 이게 게임을 이렇게 해야 돼. 어? 레나야 보고 배워라. 잘 버텨라. 나 가고 있다. 가고 있다. 가고 있다. 가고 있다.
삥을 찍어주라, 삥을. 아, 놀랬잖아.
아, 봐봐. 내가 A로 오면 B로 가고 뭐 내가 C를 했으면 뭐 A에 가고. 아니 뭐 어디로 보라는 거야? 어디 보는 내가 뭐 어디 봐야 돼? 궁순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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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이렇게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바 바로 걸려버리고.
Spike down, attacker spawn. Hit him.
니 뭔데니?
One enemy remaining.
니 뭔데 너? 저저 있잖아. 레나 눈 멀었잖아. 레나 다시 눈 멀었다.
Somebody's there.
아, nice. 이건 내 덕분이다. 요리야 고마워해라. 내가 C에 쓴다. 아, 내 세이지 뭐해지? 봐봐, 내가 C에 가면 A에 가고 뭐 어디 봐야 되나? 어디로 가야 하고. 뭐해? 니 뭐 하는데? 니 뭐해? 던졌다니 던졌다니. 아니 던졌어? 게임은 던지는 게 아니야.
Dizzy's up top.
눈 멀었지? 눈 멀었지? 눈 멀었지? 눈 멀었지? 눈 멀었지?
Somebody's there. Run, little man.
딱 하고 딱 하고 딱 하고 여기다 이거 던져주고.
They shot my wingman.
확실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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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실하대. 어디 있는데? 아, 어디 있는데? 아, 어디? 이거 어디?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?
You did good.
어쩌라는 거야? 니 뭐 어디 있어? 네. 아, 그래 알았다. 림 림 림. 그래 림 120. 한 명이나 잡자. 한 명이나 잡자. 한 명이나 잡자. 한 명이나 잡자. 한 명. 그래 한 명.
걸고 걸고 이렇게 다시 깔준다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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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어떡하지? 나 어떡하지? 아, 너 도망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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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필요 없다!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야, 2대7, 2대7. 말이 되나? 원래 다 승리하는 거 찍어야 되는데, 찍어서 올리는데 나는 그냥 실패하는 것만 찍는다. 아니, 그냥 승리를 할 수 없어. 우리는 다 서렌치기다. 안나, 서렌. 답이 그냥 서렌치기다, 서렌치기. 저 취약 꺼냈나? 저 취약이나? 봐봐, 봐봐, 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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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라. 바로 딱 이렇게 치 주고, 이렇게, 야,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이 수류탄 왜 이렇게 깠는데? 으, 잠깐만요. 그래, 잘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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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 요리야, 제발. 요리야.
Spike spotted.
오케이, 한 명, 또, 저기 있다.
One enemy remaining.
마지막 last, 저기 있다, last, 저기 있다, last, 저기 있다, 라, 나, 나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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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알았어. 아, 스파, 스파. 저 스파 여기 있어. 야, 니마, 님 여기 계속 보고. 계속 봐, 계속 봐. 죽지 마, 제발. 선생님, 죽지 마, 제발. 니 진짜 죽지 마, 제발. 볼게, 나 여기 볼게, 나 여기 볼게. 저, 봤다, 봤다. 난 쟤 봤다. 난 쟤 봤다. 난 못 봐, 쟤 궁 썼잖아. Nice! 역시 우리 팀 믿고 있었다. 씨, 웃기지. 씨, 웃겨라. 씨, 울 거야. 아, 씨, 울 거야. 아니, 뭐해? 맞아, 못 내줘! 똑바로 쏴봐라, 똑바로. 총 똑바로 쏴봐라. 똑바로 쏴봐라. 또. 아, 나 잠깐만, 진짜. 아, 이거 어떻게 잠깐만, 어떻게. 오퍼를 한번 kill 잡아보자. 오퍼를 Ckill, 이거 멋있지 않나? 난 멋있을 것 같아, 나는. 니는 총 좀 똑바로 쏴봐라. 어? 아니, 어떻게 총을 일찍으로 안 쏘고 뭔 테두리냐? 니 뭔 테두리에 걸렸어? 난 궁이 있어. 오퍼로 궁 잡고? 야, 너무 섹시하다. 니는 그냥, 아니, 그냥 게임 하지 마세요. 해. 죽어, 좀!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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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죽어, 죽어!
Last player standing.
Only a tool.
서른 쳐, 서른 쳐. 이게 이판 못 이긴다, 이거. 못 이긴다, 서른 쳐라. 못 이긴다, 이거. 이거 이길 수가 없어, 이거. 서른 쳐라, 서른 쳐라. 뭐, 이게 어떻게 이기노?
Defenders win.
이게 3대 10, 3대 3대 뭐였나? 3대 8이었나? 3대 9였나? 아니, 못 이긴다, 이거. 못 이긴다, 이거. 이거 뭐, 이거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